제가 별명을 뽕녀라고 져줬는데 왜 그러냐면 이 김성희 씨 좀 제대로 잡아줘봐요. 이게 눈빛을 가만히 봐봐. 무슨 뽕 맞은 여자 같아, 눈빛이. 그래가지고 내가 뽕 맞은 여자 같다 해서 뽕녀라고 <laughs> 쳐준 거예요, 별명을. 근데 매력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또 눈빛이랑 틀리게, 얘기하세요.
그래서 오빠,
또 뭐라 할라.
뭐 눈빛이랑 틀리게 뭐 얘기해봐.
아, 예. 눈빛이랑 틀리게 이상하게 또 심성은 엄청 착해요.
그럼 내 눈빛이 안 착하게 생겼어?
저 당신 눈빛만 보잖아. 뭐 그냥 오만 잡짓은 다 하고 다닌 여자 같아. <laughs> 아이고, 그래서 옛날에 사랑과 전쟁에서 당신 맨날 주는 배역이 그런 것만 준 거야. 어? 부적절한 관계의 여자, 남의 가정 파탄시키는 여자. 어? 그러니까 당신 저 사랑과 전쟁할 때도 그 속옷만 많이 나왔지? 뻔해. 아유, 내가 정말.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럼 당신 이렇게 탁 쳐다보잖아.
아, 이게 내가 그렇게 생겼어?
눈빛이 묘해 아주. 금방 뽕 맞은 여자 같아. <laughs> 아이고.
원래 1회가 내가 아니었지. 다른 사람이었지.
아, 그렇죠.
어?
그래.
그 오빠가 내가 어?
깝깝하게 깝깝하게 그걸 왜 불러.
역주행의 배우라는 걸 오빠가 안 거야. 내 대타지 1회.
그거는 원래 1회를 우리 동기 중에 노현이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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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이를 하려고 그랬는데 현이가 얼마 전에 소속사를 바꿨대요.
음,
그래가지고 뭐 스케줄도 안 맞고 뭐 출연료도 잘 안 맞고 그래가지고 그래 그럼 할 수 없다.
음,
내가 뭐 아무리 내 프로를 위해서지만은 너무 또 과도하게 부탁하기가 좀 그렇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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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고민하다가 성희 <laughs> 언니가 원래 2회였잖아.
음,
그래가지고 아 그거 참 그거 <laughs> 참 깝깝해.
음,
아니 누가 사랑한다는 거야 나를 도대체.
음.
아이 어딜 가나 이렇게 사랑해주는 사람이 많어.
빨리 해! 아유, 진짜.
<laughs> 아이 미안해. 아이 그래가지고 현이 언니가 그런 사정이 생겨가지고 내가 성희 언니한테 이제 부탁을 하려고 이제 첫 번째 게스트로 모신 거예요.
어. 음, 음,
우리 저 김성희 씨 오늘 첫 번째 게스트로 모신 이유가 우리는 요게 이제 1부가 끝나잖아.
음, 음,
그럼 2부에 저걸 해야 돼.
뭐,
게스트들 모시고 먹방을 좀 해.
음,
그러면서 나머지 토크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거든요.
음,
그러니까 성희 언니가 좀 먹방 계속,
음. 뭐 자꾸 성희 언니, 성희 언니 그래. 성희 씨라 그래.
아니 무슨 30여 년을 오빠 동생 하다가 갑자기 성희 씨 하려니까 좀 그렇다. 나 간지럽고. 아우.
음, 음.
그래서 다음 주부터 어떻게 계속 고정으로 좀.
아, 그건 난 좋지, 오빠. 오빠가 나 출연료 많이 줄 거 아니야. 난 너무 좋지.
당연하죠.
그냥.
파격적인 대우를 해드려야죠.
아, 그래?
아, 당연합니다. 어? 이게 뭐야 이거? 어? 이거 물 끓지도 않네 이거.
야, 야.
아, 이거 빈대떡이 아니 걸레가 됐어.
아니, 나 집에서 잘하는데 오늘 사업이 안 되네, 요리가.
이거라도 하나. 아, 이거라도. 이거라도.
나 부자 만들어주는 거야?
아우, 그럼. 아니, 그리고 뭐 애들도 많이 컸다며.
와우.
돈 들어갈 일 천지라며.
중3 고3이니까 이제 돈 들어갈 일 천지지.
아우, 아직 멀었어. 대학 가야 돼.
그, 음.
대학 졸업해야지. 아직 이제 시작이네.
오빠는 다 대학 보냈잖아.
나는 다 졸업하고 군대, 아들 군대 갔는데, 맹호부대 있는데, 자, 2달 있으면 제대합니다.
음, 음, 음.
다 키웠어요, 난.
근데 오빠 이게 이제 제목이 믿다권이잖아.
믿다건.
믿다권도 아니고.
믿다건.
어, 왜 그래?
그 왜 그러냐면, 우리 제목이 왜 떴다 믿다건이냐면요. 일단 내가 뜨는 곳은 장소를 바꿔갑니다.
음, 음,
바꾸고 게스트도 바뀌어요. 그리고 믿다건은 왜 믿다건이 됐냐면, 내가 어느 날 저 베트남을 갔잖아.
음, 음,
이것저것 한참 출연할 때 모 PD와 불화설 때문에 아휴, 뭐 일도 안 주고 그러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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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떠났어, 한국을 베트남으로. 내가 베트남에 이제 가가지고 한 벌써 왔다 갔다 한 지가 세월 꽤 됐네.
음,
근데 거기 가 있는데 그 내가 좀 이게 <clears throat> 베트남에서 좀 이렇게 먹어주는 얼굴이래.
음,
잘생긴 얼굴이래.
음.
그러니까 베트남 여자들이 아주 좋아하는 얼굴이래요.
그런 거 같진 않아.
아니, 진짜라니까.
음,
그래가지고 인기가 많았어.
음,
근데 그 저 여자들이, 베트남 여자들이 나를 부를 때 이름을 발음을 잘 못해.
음,
병준 이 발음 못해. 그러다 보니까 미스터권 이래야 되는데 걔네들 발음이 잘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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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미따건 미따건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제목을 내가 베트남에 오래 있다가 와서 이 프로를 하니까 떴다 미따건이라고 진 거야.
음, 음, 음.
그렇게 된.
내가 오빠한테 생년월일을 물어봐가지고 점을 한번 봤지.
점?
어.
내 점을? 어디 가서?
저기 오이도에 가서.
오이도면은 나
근데 뭐라 그러냐면 좋대.
뭐가 좋아?
손해는 안 본대, 오빠가. 이 프로를 해서.
아, 그래?
어. 그런데 내가 운이 좋대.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운이 왔대. 근데 오빠가 내가 오빠보다 성과가 더 빨리 올라간대.
뭐,
그래가지고 1년 후에 어떻게 돼요? 그랬더니 나만 알고 있을게.
뭐 얘기를 해봐. 뭐, 그거 뭐야? 1년 후에 어떻게 되는데? 얘기를 해봐. 허리우드 간대?
어, 오빠는 된대. 내가 그 물어봤어.
그지?
어, 올해는 힘들대. 근데 내년에는 오빠가 된대.
그래, 나 되는 거야. 난 돼. 왜냐하면 내가 저 얼마 전에 허리우드 영화에 캐스팅 됐거든.
음, 그래, 된대.
그래.
어.
아니, 근데 그 점쟁이 뭐 신뢰할 만한 사람이야?
어우, 줄 쫙 서 있어.
어, 그래?
어.
야, 씨.
그럼
그래서 내년에는 오빠가 나를 잡고 싶어도 내가 잡힐 수가 없대.
왜?
찾는 곳이 하도 많아서.
어? 뭐 때문에?
<laughs> 찾는 곳이 하도 많아서.
<laughs> 거봐. 그러니까 우리 프로 때문에 이제 찾는 데가 많아지는 거야, 당신은. 그러니까 나한테 얼마나 고마워해야 돼.
오빠, 오빠, 나 봐라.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어?
좋은 거야.
나 같은 배우 있어?
어우, 없지. 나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 성희는 뭐 어렸을 때도 예뻤지만 나이를 먹어가면서 더 젊어지고 더 예뻐지는 것 같아.
뭘 더 젊어져, 더 젊어지기는.
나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 김성희 여배우보다 이쁜 여자 본 적 없습니다.
아, 진짜 그냥 거짓말하고 뻥치기는 한테 옛날부터 아유, 그 버릇은 고치질 않아.
<laughs> 아, 진짜라니까. 아, 진짜야, 진짜.
오빠 너무 모든 것이 과잉이 믿어지지가 않는 거야.
아니야. 아, 출중하다니까.
이렇게 처음 이렇게 토크를 하는데 어때, MC 하니까?
뭐 정신없지. 중구난방이고. 원래 그리고 내가 MC 체질이 아니야.
재밌어? 음,
게스트 체질이야.
음, 음,
내가 게스트로 나가면 잘 떠들거든.
음,
근데 이건 뭐 내가 질문하고 다 들어만 줄래니까 힘드네, 그것도.
음. 오빠 지금 MC로 게스트에 대한 조사를 얼만큼 해왔어?
어우, 다 했지.
뭐 해왔어?
일단은 뭐 당신이 도전의 아이콘이니까 저걸 했잖아.
음,
그 이것저것 한 것 중에 도전 지구 탐험대 옛날에. 어? 그거 했지? 그거 했는데 나는 이상하게 그걸 한 번도 못했다.
음,
그거 한 번 캐스팅 왔었는데 무슨 뭐 헬리콥터 타고 아유 3000m 저 하늘에 올라가서 번지 점프를 하래요.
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아우 후달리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 좀 출연을 거부했어, 사실.
나는 그때도 출연 거부한 무인도 촬영도 내가 했고, 아이디타 스포츠라고 있어.
음, 음, 음.
90도 눈 온 데서 그냥 자전거 타고 내려가는 거야. 그러다 저런 비파연대에 입도 부딪히고 그랬었거든.
아니 90도가 된 눈 쌓인 데를 자전거로 어떻게 내려가?
그냥 내려가는 거지. 근데 내가 그때는 무슨 열정으로 거기 내려갔어. 그래서 온몸이 멍이 들고 막 여기 비파연대 여기 부딪히고 그러다가 도전 500개 특집 때 내가 아프리카를 갔어. 근데 그때 차가 전복사고가 났지.
아프리카. 음, 음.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공부를 다 했지. 그래가지고 뭐 또 뭐 저 뭐 애기 유산도 <laughs> 되고 그랬다며 얘기 들었어요.
그치. 한국에 와가지고.
그랬다 그러더라고. 고생 엄청 했구만.
어, 뭐 고생이야. 젊었을 때 열정이 있으니까 하는 거야. 지금 하라 하지도 못해.
근데 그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야. 도전 지구 탐험대.
맞아.
그래.
음,
무슨 배우들 데려다가 안전장치도 안 해주고 아무리 시청률도 좋지만은 우리는 안전장치 철저하게 제가 했습니다.
음, 음,
옛날부터 시스템이 우리나라가 그렇게 좀 무모하게 했어.
음.
나도 어려서부터 일찍 충무로에서 저 영화를 데뷔했지만은 아니야, 이런 얘기 해야 돼.
좋은 얘기 해.
그런 게 있다고. 근데 그 세상에 그 눈에서 자전거로 그 얘기 하다 보니까 이 얘기 좀 해야겠다.
음,
내가 옛날에 희망이라는 드라마 찍을 때, 기억하지?
음, 음,
내가 안기부, 지금의 그러니까 국정원 끌려가서 고문 당해서 정신병자 된 역할을 할 때, 이응진 감독이 대본,
음. 아우, 그때 진짜 잘난 척도 더럽게 하더라, 오빠.
내가?
그래, 무슨 뭐, 자야 탑스타 뭐야. 하여튼, 아유.
아우, 그때는 좀, 그렇지. 좀 힘이 들어갔지.
왜 그래?
그때, 근데 그때 내가 저걸 했거든. 대본을 들고 저 포천 베오스타운에 숨었어요. 그래가지고 밥을 한 끼도 안 먹고 매일 소주만 먹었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사람이 노랑물만 나와요. 그 어느 날 필이 딱 오더라고. 한 보름 정도 했는데. 그래서 서울로 올라가야겠다. 스키 한번 타고. 그래가지고 넥타이 딱 매고 신사복 입고 갔으니까 스키 타러 올라갔잖냐. 선글라스 딱 쓰고. 완전 제임스 본드야. 상상이 되지?
오빠, 오빠 옛날 나보고 지금 그랬지? 어떻게 이렇게 활강하고 자전거를 타고 내려오냐.
뭘.
근데 우리 그때 14기 때 우리 스키 배웠잖아.
스키 배웠지,
오빠가 나를 무조건 그거 뭐야, 그거 타고 올라가는 게 뭐야, 그거. 리프트, 응, 그걸 타고 나를 꼭대기에다 갖다 놓고서는 나보고 오빠가 뭐라 그랬게?
리프트. 응. 알아서 내려와.
아니?
그럼.
내려와! 내려와! <laughs> 씨, 오빠 무서운데 그냥 내려와! 씨, 기억 안, 나 내려오다가 불 붙었잖아.
맞아, 맞아. 그게 내가 지금 그 얘기하는 게 리프트 타고 올라갔어. 어? 신사복에 그 추운 겨울날 선글라스 딱 쓰고 내려다보는데 <gasps> 왜 이렇게 높으냐? 그래서 사람들이 야, 무슨 제임스 본드야 그러는데 잠시 후에 제임스 본드 굴러 내려오더래. 굴러서. 밑에 나 이거 다 까진 거 아니야? 그 당시에 그냥 온몸 다 다쳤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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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빠가 날 그걸 시켰잖아.
근데 기억 안 나. 그런 적 없어. 그런 적 없어.
이 오빠는 맨날 기억 안 난대.
그런 적 없어.
아유,
내가 절대로 그런 거 시킬 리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저거 어떡할 거야? 지금 아니 그러니까 결정을 해.
좀 매끄럽게 진행해. <laughs> 뭘 결정을 해.
다음 주부터 합류해서 저 먹방
하기로 했잖아. 뭘 합류를 해. 지금 말이 막히니까 오빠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아, 한 거야? 아, 좋아, 좋아, 좋아.
그래. 보고 좀 정확하게 질문해. 이게 두 번째 찍으니까 오빠 매끄럽지가 않은 거야.
그래요. 그러니까 헷갈리고,
토크는 처음으로 딱 끝내야지 이게 재밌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매끄럽지 않으니까 나 낚시하는 거나 좀 가르쳐줘봐.
그거는 낚시를 들어.
응.
일단 들어. 들고
응.
바람이 부니까 대를 세워. 당신 몸으로. 그렇지. 이렇게 세워. 세워서 세우면은 천천히 하면 와.
어우.
그 뽕돌 있지?
어. 응. 이게 뽕돌이야?
이걸 뽕돌이라고 하는데 이걸 잡아, 여기를.
응. 여기를?
그렇지.
어.
그렇지 않으면 손을 다쳐요. 그 다음에, 꽂아.
꽂아? 꽂아?
바늘에 이렇게 눌러줘.
어. 이건 뭐야?
이거?
어,
이거는 떡밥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저 딸기 있지?
어, 음.
딸기 향 나지?
아, 어.
딸기 맛이라 그래.
음,
물고기도 향이 좋고, <laughs> 이게 원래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 그러잖아.
음.
물고기도 향이 좋고 고소한 거 맛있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는 떡밥이 나날이 발전돼서 이렇게 된 거지.
아,
옛날에는 뭐 옥수수, 뭐 지렁이 이런 거 써. 지금도 쓰지만은 지금 이걸 많이 써.
아, 그럼 얘네들이 그럼 향을 맡고 오는 거야?
그거를 아니야, 오른손으로 대를 잡고 잡아.
음. 그러면 어디다가?
그래가지고 던져. 봉돌을 잡아.
여기다가?
응, 응, 아니, 이 봉돌을 잡아. 이렇게 손으로.
응,
그리고 이렇게 뒤로 까. 이렇게 뒤로 제껴. 아니, 왼손을 뒤로. 그렇지. 이거 팽팽하잖아.
응.
어? 이 탄력으로 놓으면 돼. 오케이? 놔.
아니, 왼손을 오른손을.
아니지. 이 뒤로 빼고. 자, 이걸로 왼손을 놓으면 앞으로 날아갈 거 아니야?
응, 이걸로 와? 어, 알았어.
이걸 살짝만 들어주면 돼.
어, 어.
낚시를. 하나, 둘, 해봐. 그렇지. 어우, 선수인데, 완전히.
오!
응? 그렇게 하는 거야. 수준급이네.
오빠도 향수 뿌리고 왔나 봐?
누가?
오빠.
아니야, 나 향수 아니야. 이거라니까.
뭐?
이거.
아니, 오빠한테 냄새 나네? 좋은 냄새?
당연히 남자의 향기가 나죠. 누가 사랑과 전쟁 아니랄까봐. 참.
아,
아니, 그러면은 가만 있어. 근본으로 들어가자고. 그러면 파랑새는 있다가 바로 출연한 건가?
아니지. 내 7년 동안 무명이었다가 파랑새는 있다를 해서 이제 무명을 벗어나서 내 이주일 투나잇쇼라고 있었어.
그럼. 음, 음, 음. 어, 했지, 옛날에.
한 8개월 했지.
거기서 MC 봤지?
아니, MC가 아니라 코너를 맡았지. 이주일 선생님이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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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50201을 사랑하는 관계. 그 다음, 뭐, 아씨, 뭐, 아무도 못 말려, 시트콤, 뭐, 이런 걸 이렇게 쭉쭉 했지.
그래?
음, 음.
그러다가 그 사랑과 전쟁을 했잖아.
근데 이제 내가 이제 그 술집 여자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내가 이제 거절을 했다고.
응, 응,
좀 다양한 걸 하고 싶어가지고. 그랬더니 이제 캐스팅이 안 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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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나서 사랑과 전쟁이 들어왔는데 나는 깜짝 놀랐어.
언제 어디서나 주물러요. 1분이면 인절미가 되는 부드럽고 쫀득한 맛. 만나! 만났구나 만나 만났다.